걸어가면 십오 분 거리인데 배달료가 칠천오백 원? 아니, 요즘 배달비가 왜 이래? 최근 배달시키려다가 배달비 보고 흠칫하신 분들 많으시죠? 이게 기분 탓이 아닌 게 며칠 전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배달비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 참고로 우리 집에서 걸어서 십오 분 거리. 서울 강남 이런 것도 아님 부산임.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는 가게의 배달비가 칠천오백 원이나 됐다는 내용의 글이죠. 실제로 일월 일일 새해를 맞아 전국의 배달대행 업체들이 적게는 오백 원부터 많게는 천백 원까지 배달 기본 요금을 일제히 올렸고요. 일부 배달대행 업체들이 각종 할증 체계를 만들면서 날씨와 요일에 따라 배달비가 늘어나는 상황이 됐습니다.
비 왔을 때, 눈 왔을 때, 그다음에 한파, 그리고 야간. 예, 일요일하고 이렇게 빨간 날 그런 식으로 있어요. 그러니까는 솔직히 배달해서 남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
한 배달 대행사의 서울 지역 기본 배달료는 사천 원 정도. 여기에 눈이 오거나 공휴일이라도 되면 오천 원이 훌쩍 넘습니다. 배달비가 이렇게까지 오른 이유는요. 코로나로 인해 배달 수요가 증가한 탓도 있지만 양대 배달 플랫폼의 박터지는 경쟁 때문이라고 합니다.
거대 플랫폼 기업들이 경쟁 상황에서 비용을 올리게 되고 그게 이제 연쇄적으로 중소 배달업체 전반의 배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배달업계의 양대 산맥인 두 업체는 서로를 저격하는 광고까지 내며 견제 중인데 이 두 업체가 운영하는 단건 배달이 배달료 인상의 불씨가 됐습니다. 한 번에 한 집만 배달하는 단건 배달은 배달 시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지만 여러 집에 들러 배달하는 게 금지되다 보니 업체 측에선 전보다 많은 수의 배달기사가 필요해지게 되고 배달기사 입장에서는 기존에 여러 곳에 배달 갈 수 있었던 기회를 놓치게 돼서 손해죠. 이런 상황에서 배달기사를 확보하기 위해 양대 업체는 배달기사에게 지급하는 배달료를 늘리고 각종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 플랫폼이 수수료를 올리다 보니 다른 배달대행 업체들도 배달기사를 빼앗길 수 없어 하나 둘 대행료를 올릴 수밖에 없다고 해요.
쿠팡 배민이 올라가면 계속 더 같이 올라가죠. 저희가 무너지면 안 되니까요.
안 그래도 코로나로 인해 수요가 급증한 상황에서 거대 플랫폼이 배달료 인상에 불을 붙인 겁니다. 배달료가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는 이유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한 배달 플랫폼 업체는 서비스를 이용하는 가게 측에 건당 오천 원의 배달 수수료를 받아왔는데 올해 이월 삼일부터 서울 지역에선 오천사백 원의 수수료를 받겠다고 밝혔거든요. 플랫폼 업체 측은 원래부터 육천 원의 수수료가 정상가이고 그동안 프로모션을 통해 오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을 받은 거라 이월부터 변경되는 오천사백 원의 수수료는 오히려 할인된 가격이라고 말을 했지만요. 자영업자들은 론칭 때부터 지금까지 쭉 프로모션을 진행해왔기에 프로모션 중단은 눈속임에 불과하고 배달료가 인상된 게 다름없다는 입장입니다.
초기에는 저렴한 가격에 음식점 가맹점들을 유치를 하고, 그러고 나서 시장 점유율이 늘어나다 보니까 라이더들 비용을 이제 현실화시키는 것이죠.
또 다른 배달 플랫폼 업체는 배달료 측정 방법을 직선거리에서 내비게이션 실거리제 기준으로 변경하면서 배달거리가 기존보다 더 길어지게 됐습니다. 사람들의 우려에 업체는 해당 비용은 소비자나 자영업자가 아닌 회사 측에서 부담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하루가 다르게 또 날씨와 시키는 곳에 따라 시시각각 올라가는 배달료에 소비자의 분노 게이지도 올라가고 있는 지금. 이러다 제 음식 배달 말고 택시 태워 보내주세요 라고 하는 날이 오는 건 아닐까요?